자, 안녕하세요. 자, 이제 시즌 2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자, 이런 거 다 받고 일단. 자, 시즌 종료, 천하대세. 자, 커뮤니티 가볼까요? 야, 참 게임이 뭔가 텀이 너무 길다 보니까 <clears throat> 좀 그러네요. 벌써 3월 5일날 9서버, 10서버도 시즌2 통합을 하는군요. 14서버도 벌써 오픈했고, 저희는 7서버인데 7서버, 8서버 2월 20일 목요일. 예. 자, 뭔가 그럴듯한데, 야, 이게 기다리는 타이밍이 <clears throat> 있어가지고, 그만 드시는 분이 많아요. 일단은 기다려 보려고 하긴 하지만 점점 이제, 미접속자들이 늘고 있습니다. 감흥도 없어요. 전설이 뽑히든 말든 감흥도 없어. 게임이 너무 루즈하니까 좀 안타깝긴 하네요. 게임은 뭔가 컨트롤 빼고는 잘 만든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좀 아주 루즈합니다. 대충 그냥 일단 숙제하듯이, 예. 자, 간장 정수가 없나? 네, 박양. 자, 열심히 숙제합시다. 네, 요즘 이거 하지도 않아요. 네. 그리고 제가 이거 게임 열심히 해가지고 지문이 달아가지고 로그인이 안 되는 줄 알았는데, 무언가를 제가 깔았었거든요. 그거로 인한 휴대폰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지문 인식이 안 먹더라고요. 게임하고 전혀 상관없는 이야기였습니다. <laughs> 저 또 열심히 도적 잡아가지고 지문이 지워졌나 생각했더니 그게 아니었어요. 자, 모집하고 대량 모집으로 일단. 이 대량 모집에도 정말 이게 장수들이 너무 모집이 안 돼. 왜 안 돼? 자, 여러분 아무튼 2월 20일 시즌2에서 뵙겠습니다. 시즌2에서 요 지도에서 선택할 위치는 클랜원들과 반드시 상의해서 같은 지역에 가야 합니다. 그래야 이제 피해를 좀 덜 보죠. 시즌2는 좀 치열할 것 같아요. 근데 다른 서버를 보니까 앞선에 했던 1, 2, 3, 4 서버를 보니까 한 개의 클랜이 거의 뭐 독주? 어디 가나 그렇죠. 어떤 게임이나 그렇죠. 근데 이제 이 게임은 특히 심한 것 같아요. 네. 아무튼 시즌2에서 뵙겠습니다.